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과기능사 실기 품목 중에서 젤리롤케이크 공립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젤리롤케이크 시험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이며 이중 계량 시간은 팔 분입니다. 자, 반죽은 공립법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롤케이크 제조 시에 주의할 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반죽을 지나치게 구우면 롤 말 때 반죽이 갈라짐으로 여러분들 주의하셔서 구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평철판을 미리 준비해 놓으세요. 자, 평철판 준비할 때에는 자, 모서리를 그렇게 가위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칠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서 이렇게 딱 각을 잡아주시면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믹싱볼에 달걀을 넣고 음, 멍울을 풀어준 후에 설탕과 소금, 물엿을 넣고 휘핑을 하여서 자, 이때 설탕을 다 녹이기 위해서 중탕물을 오늘 사용할 겁니다. 이때 중탕물을 사용할 반죽의 온도가 한 사십이 도에서 사십삼 도까지 올려줄 겁니다. 자, 스펀지 케이크와 마찬가지로 공립법, 이렇게 더운 믹싱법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계란이 금방 익기 때문에 계란이 익지 않도록 여러분 이렇게 방치해 두시면 안 되고 계속 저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자, 물엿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설탕 잘 계량을 감독관님이 다 체크하신 다음에 자칫 이걸 잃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설탕에다가 이걸 넣어주셔도 됩니다. 물엿을.
자, 이때 설탕이 다 녹아 있는지, 온도는 반죽의 온도가 사십이 도에서 사십삼 도는 올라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자, 그럼 내리고
고속으로 믹싱을 하여서 어느 정도 공기를 포집하고 반죽이 올라오면 저속으로 약 일 분 동안 믹싱을 해주겠습니다. 자, 반죽을 떨어뜨릴 때 리본 모양이 나고 자국이 남고 천천히 떨어지는 상태가 되면 완료된 반죽입니다. 자, 미리 채쳐둔 가루를 넣고 가볍게 섞어주겠습니다. 자, 사십에서 육십 도씨로 중탕을 하여서 데운 우유를 반죽에 넣고 가볍고 빠르게 섞겠습니다.
우유의 용의 온도도 너무 높지 않게 반죽이 많이 꺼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자, 자, 완료됐습니다.
자, 무늬용 반죽을 남기고 나머지는 평철팬에 반죽을 채우겠습니다.
준비해 놓은 팬에 다 붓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조금 힘드실 수 있으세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자, 볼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표면을 스크래퍼로 평평하게 반죽을 펴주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에 스크래퍼로 자, 가장자리에다가 먼저 평평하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에 지금 평평하지 않으면 말 때 잘 말아지지 않기 때문에 평평하게 해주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자, 무늬용 반죽에 카라멜 색소를 섞어주는데 이때 너무 많이 섞어주게 되면 반죽이 비중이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무늬가 밑으로 가라앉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만 섞어주면 됩니다.
자, 미리 준비해놓은 짤주머니에 넣어서
자, 무늬를 내기 전에 평평하게 펴준 반죽을 작업대에서 떨어뜨려서 큰 기포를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자, 짤주머니에 넣었던 것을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좀 자르시고,
자, 반죽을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지그재그로 짠 다음에 무늬와 직각으로 젓가락을 이용해서 저어주어서 물결 무늬를 만들어 줄 겁니다. 자, 한쪽 면을 무늬 내지 않는 이유는 말아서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남겨두었습니다. 자, 윗불 백팔십 도, 아랫불 백육십 도에서 시간은 이십 분 동안 굽겠습니다. 자, 팬에서 바로 분리를 하여서 살짝 냉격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젤리롤은 시트가 뜨거울 때 말면 부피가 작아지고 완전히 식힌 후에 말면 표면이 갈라질 수 있으므로 뜨거움이 가신 후 롤을 말아주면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롤을 말 수가 있습니다. 자, 위생지에 식용유를 발라줍니다. 그 이유는 구워낸 시트의 무늬가 있는 면을 바닥으로 향하게 하고 말기 때문에 종이에 달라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식용유를 발라줍니다.
자, 너무 많이 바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이걸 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벗길 때 아주 살살 잘 벗겨주셔야 돼요.
그죠?
자, 스패츌러를 이용하여서 잼을 얇게 바르겠습니다.
너무 말 때 주의할 점이 너무 세게 말면 여러분 윗면이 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한 마는 정도도 굉장히 일정해야 돼요. 여기 끝에 부분은 여러분 살짝 좀 얇게 발라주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 다음에
자, 시트를 말기 시작하는 부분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한 두 군데에서 세 군데 가로로 길게 스패츌러로 자국을 내주겠습니다. 자, 긴 밀대를 유산지 밑에 넣고 유산지를 말아가며 둥근 원기둥형 케이크를 단단하게 말아줍니다. 말 때 밀대를 들게 되면 공간이 생길 수가 있으니 마지막 부분에 잠시 눌러줘서 롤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을 하고 유산지를 바로 제거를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대칭을 이루는 원통형이어야 합니다. 롤케이크 제조 시 좀 주의할 점은 반죽에 지나치게 구우면 롤을 말 때 반죽이 갈라짐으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흘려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자, 뒷면을 살짝 손을 잡고 살짝 잡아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